네, 코인정보 수집가 박터저입니다. 자, 오늘 볼 종목 스텔라루멘이고요. 어, 스텔라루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이 앞전에 트럼프 이슈 때 굉장히 크게 드시고 나왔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뭐 거의 보기 힘든 삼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내줬기 때문에 실은 스텔라루멘이 물리신 분들도 많고 이걸 돈 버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조정자리 거치면서 이 박스권에서도 이 안에서도 이렇게 급등자리 조금씩 보여주면서 삼십 퍼센트 이상씩 수익률 가져와 줬습니다. 근데 최근에 여러분들 지금 굉장히 부진한 성적 보여주고 있으면서도 이제 물리신 자리 탈출하려고 많이 노력하실 텐데요. 자, 한번 분석 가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 예전에 이 급등하기 직전에 바닥 자리는 일단은 요건 잊어버리시고요. 지금 우리가 봐야 될 자리는 어디냐면은 원래대로라면 요 자리가 요렇게 바닥 자리였습니다. 여기 오백 원대 자리죠. 근데 이 박스권 구간 묵히는 과정에서 여러분들 여러 가지 이슈가 많았죠. 뭐 트럼프의 관세 전쟁이라든지 발언이라든지 행동이라든지 아무튼 본인이 트럼프가 이제 알트코인 많이 해놓고 그렇게 본인이 약간 알트코인을 떨어뜨리는 행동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뭐 어쩔 수 없죠. 자, 그런 자리다 보니까 지금 스텔라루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천천히 하락장을 가게 되었습니다. 자, 원래대로라면 이렇게 이 박스가 묶이면서 우리는 다음 자리를 구백 원대까지 뭘 너끈히 찍어줄 거라고 예상했단 말이에요. 자, 급등하면서 이제 박스권 유지했지만 반등하면서 계속해서 천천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자리였는데 계속해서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이 결국에는 이 바닥 지지선이 무너지기 시작하더니 여기까지 내려왔다. 자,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 자리가 지금 이 자리고요. 하지만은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은 자리다. 자, 왜냐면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스텔라루멘 자체가 전망이 없는 코인 종목이 아닙니다. 자, 리플랑 관련이 있잖아요. 그래서 실은 이렇게 계속해서 양봉으로 끌어올려주려는 매수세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 매수세가 어차피 스텔라루멘 끌어올려줄 거기 때문에 걱정은 안 하셔도 되긴 하는데요. 근데 지금 네 시간봉으로 봐도 여러분들 매수세와 매도세 같이 나와주고 있고 계속해서 이렇게 조금 끌어내리려는 이런 세력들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쉽지 않을 것을 보고 있습니다만 제일 중요한 거, 지금 일단 바닥 자리라는 건 맞습니다. 이 자리가 바닥 자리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만약에 조금 여력이 되신다면 물리신 분들은 추가 매수를 통해서 일단은 조금 더 털고 나갈 수 있는, 크게 털고 나갈 수 있는 기회 잡으시고 지금 신규 매수 들어오시는 분들은 자리 너무 좋기 때문에 신규 매수 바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백 원대까지 가게 되면 실은 신규 매수하기 조금 아까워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지금 사백 원대일 때 들어가는 게 낫지 오백 원대 때 들어가게 되면 조금 더 여러분들이 수익률이 낮아지기 때문에 사백 원대에 진입하는 걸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타이밍을 잡으신 다음에 타이밍 잡으신 다음에 슈팅을 이런 자리들을 기다리시면 돼요. 왜냐하면 스텔라루멘 자체가 한번 터지기 진짜 힘든 종목이에요. 마치 묵은지 김치처럼 엄청나게 묵히는 종목입니다. 근데 터지고 나면 이렇게 삼백 퍼센트 이상 앞으로도 쭉쭉쭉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 잘 주시하시면서 가져가셔야 되고요.
하지만 실은 이 타이밍 잡기 힘들더라요 라고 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팔삼일오 사육칠구로 문자로 정보라고 보내주시면요, 제가 아예 급등 종목을 이런 식으로 넣어드릴 건데요. 자, 보시면 저 같은 경우에는 전량 매도식으로 해서 빠르게 털고 나올 수 있는 방향으로 코칭을 드립니다. 왜냐면 여러분 자 보세요. 지금 스텔라루멘 같은 경우도 만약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서 다 털고 나오지 않았을 경우에는요, 반토막이 날 수밖에 없다. 반토막이 지금 났잖아요. 반토막이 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말씀드렸습니다. 들어갔어요. 나올 때 다 털고 나옵니다. 그래야만 단타로 빠르게 수익률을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만약에 전략매도 안 했다라고 했을 경우 여러분들 똑같은 비슷한 자리로 내려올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러면서 급등을 반복하면서 올라가는 것과 알트코인의 특징이기 때문에 이게 나쁘다고는 할 수 없어요. 하지만 우리는 여러분들 지금 적은 금액으로 소액으로 시작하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여유자금 조금씩 있는 거 아니면 정말 조금 조금씩 모아놨던 돈을 하신 분들 많기 때문에 물리면 안 되잖아요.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략 매도식으로 통해서 여러분들께 단타 수익을 보내드립니다. 자, 마찬가지로 주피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전략 매도로 문제 드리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자, 매수 들어갔습니다. 매도 만약에 안 나와줬다. 똑같은 자리 또 내려가요. 자, 그래서 이럴 경우는요, 매수 전량 매도 일 번 먹고 매수 전량 매도 이 번 먹어서 두 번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게끔 제가 문자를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알트코인 이렇게 하면요, 돈 금방 벌어요. 저도 여러분들 이제 똑같이 소액으로 시작해서 지난 십이월 달 같은 경우에는 사백만 원대로 오천만 원대 천이백 퍼센트의 수익률 가지고 와줬고요. 자, 일월 달에는 육백만 원대로 육천만 원대 천십팔 퍼센트 수익률, 그리고 지금 이월 달 천이백만 원대로 구천만 원대 천오백 퍼센트 수익률. 저도 직장을 다녔던 사람으로서 정말 오십만 원 가지고 시작을 해서 지금 이 자리까지 온 이유가 뭐냐면요, 안전하게 단타로 소액으로 치고 빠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급등 종목만 노리다 보면 여러분들 솔직히 장타 안 해도요, 충분히 알트코인으로 돈 벌어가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목표가 뭐냐면은 요즘에는 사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잘 안 나옵니다. 나오기 힘들어요. 정세가 좀 많이 불안정해서 오르락 내리락 많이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요, 삼십에서 백 퍼센트짜리를 곱하기 네 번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럼 몇 퍼센트죠? 백이십 퍼센트 그리고 사백 퍼센트. 이게 모이기 시작하면 여러분들 몇 퍼센트가 된다고요? 천 퍼센트가 금방 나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단기 급등 종목만 노리시라는 거죠. 지금 또 그럴 수가 있어요. 어, 나도 이런 문자 정보 받아보고 싶은데 이거 유료 아닌가요? 돈 내라고 하는 거 아닐까요? 라고 하시는데요. 자, 제가 드리는 문자 정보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전 여러분들께 뭐 금전, 돈 요구하지 않아요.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도 알트코인으로 돈 벌고 있습니다.
다만 제가 영상을 찍게 된 계기가 뭐냐면 지인들하고 정보를 나누기 위함이 가장 첫 번째고요. 두 번째로는 채널을 키우는 게 가장 큰 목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죠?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필요합니다. 이거 두 가지면 영상 찍고 문자 드리는 큰 힘이 되니까요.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라면서 잠시 정보 영상 드리고 올게요. 알트코인 이것 꼭 알고 가셔야 합니다. 이미 트럼프 당선 직전부터 어마어마한 폭등을 보여줬었죠. 이때 우리는 이 심상치 않은 흐름으로 큰 수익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어때요? 당선 이후에도 미친 급등, 미친 흐름을 보여주면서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먹고 나왔다. 바로 십일월에도 폭등을 맞았었는데 일월에도 폭등을 맞았다. 바로 가까이 이 차 폭등까지 먹고 나왔던 거죠. 그래서 일월 달에도 저한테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이 한해서 제가 매수가, 매도가 문자 다 넣어드렸었습니다. 대부분 수익률이 어떻게 나왔죠? 오십 퍼센트 이상 먹고 나오셨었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트럼프 지금 보시면요. 퇴임 전까지 다섯 배 이상 뛴다. 이후에 상승 때 줘야 될걸. 자, 지금이 바로 적기다. 왜냐하면 트럼프가 임기를 보고 있을 때 아시겠지만은 친암호화폐 성향의 정책을 펼친다고 예견했고 지금 트럼프 자신도 가족들도 코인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다섯 배 가까이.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비트코인이 대장주가 올라가면 뭐다? 알트코인은 전부 다 올라간다. 자, 이 시점에서 그러면 우리가 조금 저비용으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나도 알트코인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자, 바로 밈코인입니다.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밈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저비용으로 도전할 때 굉장히 좋은 게 바로 밈코인이에요. 자, 대선 이후 밈코인 폭등했습니다. 우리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구십삼 점 육이 퍼센트, 페페도 사십육 점 오삼 퍼센트 엄청나게 급등을 했어요. 그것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도, 뭐 이십사 년도에도 자, 지금 보시면은 팔십팔 퍼센트, 삼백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도 너무나 많은 분석가분들이 예상을 하는 게 뭐냐면요. 강력한 반등 보일 것, 무려 팔백사십 퍼센트, 삼백삼십삼 퍼센트 이상 올라갈 것을 예상을 하고 있다. 자, 밈코인 같은 경우 여러분들 굉장히 가벼운 금액으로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낼 수 있는 정말 좋은 코인 종목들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해요? 지금 보시면은요. 이때가 지난 트럼프 당선 바로 그쯤에 바로 보여줬던 이 알트코인 중에서 밈코인들의 미친 폭등입니다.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가상자산의 투자자들 약 사십오 퍼센트가 이천이십사 년도에 뛰어들었어요. 코인 실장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지 세력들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 밈코인 같은 경우도 제가 이렇게 급등 종목이라고 해서 문자 잡고 넣어드렸었습니다. 밈코인 가지고도 수익률 꽤 좋게 나오셨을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 밈코인 또는 다른 코인 종목들로 얼마만큼 벌었냐, 이렇게 투자 수익이 나왔습니다. 자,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저도 진짜 오십만 원 가지고 시작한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그래서 이십사 년도 십일월에는 구백육십삼 퍼센트, 천이백 퍼센트, 천 퍼센트 이상 지금 수익률을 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와 함께 정보 나누면서 여러분 통장도 불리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보내드린 정보 백 퍼센트 무료 문자 정보입니다. 전 여러분들께 뭐 금전, 돈 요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신다면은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요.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스텔라루멘 돌아와서요. 여러분들 요건 터지면 정말 크게 터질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물리신 분들 저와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런 삼백 퍼센트 이상 구간, 삼십 퍼센트 구간, 사십 퍼센트 구간 요런 거 짧게 짧게 빠르게 치면 되니까요. 치다 보면 여러분들 금방 천 퍼센트 나옵니다. 아니면 적어도 백 퍼센트 이상은 먹을 수가 있으니까요. 은행보다 훨씬 좋죠. 저와 함께 해주시기 바라고요. 여러분들께서 걱정이 된다, 모르겠다, 나 이 종목 물렸다라고 하신다면 아래 보이고 있는 문자 번호로 종목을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급등 문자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 대신 제가 부탁드렸죠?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기 바라면서 저는 이만 인사드릴게요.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